역사를 새로 쓴다. 트로트의 대가 심수봉과 떠오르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 두 전설이 만났다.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컬래버레이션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 음악의 전설이 그 신세대 후배에게 마지막까지 전하고자 했던 열정의 결실이자 가슴을 울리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 신곡의 제목은 바로 눈물이 난다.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이 곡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바로 송가인의 창법과 심수봉의 작곡, 두 대가의 정수가 담긴 한 편의 걸작이다. 송가인의 이번 신곡은 단순한 신곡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만남의 결과물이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송가인, 심수봉의 음악을 닮다는 말이 퍼지고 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심수봉의 창법을 그대로 재현하며 정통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이 노래의 시작부터 끝까지 송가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심수봉을 불러일으킨다. 눈물이 난다는 송가인이 정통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게 만든 작품이다. 그녀는 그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다. 심수봉 선배의 창법과 음악적 색깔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마치 그녀의 몸속에 심수봉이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준다. 심수봉의 창법을 소화할 수 있는 가수는 많지 않다. 심수봉은 자신만의 독특한 떨림과 간드러지는 창법으로 트로트의 여왕으로 군림해왔다. 그런데 이 창법을 송가인이 완벽히 재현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가. 심수봉이 직접 작사, 작곡한 눈물이 난다. 이 곡은 송가인에게만 허락된 음악이다. 후배 가수에게 곡을 주는 것 자체가 흔한 일이 아니다. 그런데 심수봉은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송가인에게 아낌없이 전했다. 눈물이 난다라는 제목 자체가 심수봉의 애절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 곡을 들어보면 심수봉이 어떤 마음으로 송가인에게 곡을 전했는지를 알 수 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 안에는 심수봉의 모든 감정과 애정이 담겨있다. 송가인은 이 곡을 부르며 심수봉이 느꼈던 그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고 있다. 심수봉은 단지 한 곡을 넘겨준 것이 아니다. 그녀는 송가인에게 음악적 색깔을 전수했다. 그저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넘어서 심수봉은 송가인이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도록 이끌어주었다. 심수봉은 송가인에게 그렇게 부르면 훨씬 더 감동적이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울림을 줄 수 있다고 직접 조언했다. 그 말 한마디가 송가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지 상상도 못할 일이다.
그리고 송가인은 심수봉의 조언을 바탕으로 눈물이 난다를 완벽하게 소화했다. 이번 신곡은 단순히 송가인의 성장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심수봉과 송가인의 만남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다. 두 대가가 손을 맞잡고 만든 이 작품은 트로트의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동안 후배 가수들이 선배 가수에게 배운 것처럼 이번에는 송가인이 선배 심수봉에게 배워가며 성장했다. 그 결과물은 바로 눈물이 난다라는 곡이다. 이 곡은 송가인이 트로트의 대가가 되어가는 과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그녀는 심수봉과 함께 트로트의 전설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다. 이제 우리가 이 곡을 들을 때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바로 심수봉이 눈물이 난다에 직접 코러스로 참여했다는 사실이다. 심수봉의 목소리가 숨겨져 있다니 이것이 바로 트로트의 마법이다. 그 목소리를 찾는 재미가 쏠쏠하다. 그 작은 음성 속에 숨어있는 심수봉의 감정을 찾는 것만으로도 이 곡의 깊이를 알 수 있다. 이 비밀은 단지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에게만 허락된 즐거움이다. 심수봉이 코러스로 참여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두 대가의 교감이 만들어낸 예술이다. 눈물이 난다는 단순한 트로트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작품이다. 송가인과 심수봉, 이 두 대가가 만든 음악은 트로트 팬들에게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한다. 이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니다. 그것은 후배 가수 송가인의 음악적 성장 이야기이며 동시에 심수봉이 트로트 역사에 남긴 유산을 이어가는 기념비적인 순간이다. 이제 송가인과 심수봉의 만남은 트로트 역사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그들의 음악적 교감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남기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빛이 될 것이다. 눈물이 난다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그들이 만들어갈 음악의 세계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또한 송가인, 그 이름은 이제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인물로서 그녀는 단지 한 가수가 아닌 새로운 트로트 혁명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송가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마법을 부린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인물이라는 데 이견이 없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송가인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세계를 새롭게 열어젖히고 있다. 송가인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바로 그녀의 독특한 음악적 접근법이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 점에서 높은 평가를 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도 완벽히 녹여낸다.
송가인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동적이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가온다. 특히 그녀는 가사 속 감정을 자신의 목소리로 완벽하게 표현하면서도 각 곡의 특징을 살려내는 뛰어난 해석력을 보여준다. 또한 송가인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그 안에서 새로운 트로트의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예를 들어 그녀의 눈물이 난다와 같은 곡에서는 과거 트로트 가수들이 그랬던 것처럼 강력한 감정 표현을 요구하는데, 송가인은 이를 자신의 독특한 창법으로 소화하며 트로트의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해 음악을 듣는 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 송가인이 그토록 빠르게 대중들의 사랑을 받은 이유는 그저 그녀의 노래 실력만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대중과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힘을 지니고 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자연스러운 매력 덕분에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며 이는 그녀의 폭발적인 인기와 직결된다. 또한 송가인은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확립하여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송가인은 해외에서도 공연을 이어가며 K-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고 있다. 그녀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트로트 팬들까지 끌어들이며 한국 트로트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했다. 이는 그녀가 트로트 장르를 대중에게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성공이 단순히 대중적 인기를 끈 결과에 그치지 않는다고 분석한다. 그녀는 트로트를 단순히 옛날 노래로 묶어놓지 않고 새로운 방식으로 트로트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한국 전통의 음악적 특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다양한 세대와 문화를 아우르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 나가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 송가인의 가장 큰 비결 중 하나는 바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개발이다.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다. 그녀는 늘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넓혀가고 있다. 예를 들어 송가인은 자신만의 창법을 갖추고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기존의 방식으로만 하지 않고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내며 팬들에게 새로운 느낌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 외에도 다양한 음악적 장르를 시도하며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노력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전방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각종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다. 이러한 송가인의 지속적인 노력은 그녀를 계속해서 트로트의 여왕으로 자리 잡게 했으며 팬들은 그녀의 진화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송가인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서의 능력을 넘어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노하우를 후배들과 공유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후배들을 키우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이 후배 가수들에게 긍정적인 롤모델이 되어주고 있다고 평가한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며 후배들에게 그 열정을 전하고 있다. 송가인은 또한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후배들에게도 그런 자세를 심어주고 있다. 그녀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 전체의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아이콘이자 후배 가수들에게 트로트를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그 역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송가인의 성공은 그저 한 가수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재도약을 상징하는 사건이다. 그녀의 무대에서 보여지는 열정, 창법, 그리고 그 신선한 매력은 한국 트로트 음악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송가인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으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그녀의 깊은 사랑과 끊임없는 노력이 그 바탕이 되었다. 이처럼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가며 그녀의 음악적 유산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후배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